친구들 안녕하세요. 십일월 첫째 주 주일 예배를 같이 드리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양하겠습니다. 사랑하며 살래요. 그 사랑. 그리고 십일월 암송송 같이 하겠습니다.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해 예수님처럼. 도와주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도와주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도와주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해 예수님처럼. 이 세상 가장 높고 높은 사랑, 하나님 사랑, 높은 그 사랑. 이 세상 가장 넓고 넓은 사랑, 예수님 사랑, 넓은 그 사랑. 이 세상 가장 깊고 깊은 사랑 성령님 사랑 깊은 그 사랑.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두 손 모으고 기도할 준비 되어 있나요? 오늘은 이중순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삶을 주관하시고 은혜 가운데 눈동자같이 지켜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한 주 동안도 은혜 가운데 눈동자같이 지켜주시오며 늘 거듭나는 생활하게 해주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또 이 시간 사랑하는 영아부를 위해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영아부가 날로 날로 발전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주셨고 또 우리 아가들 지혜를 주시고 명철함을 주셔서 믿음 안에서 날로 날로 거듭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또 우리 이 시간 차권사님 아가들한테 말씀 전하실 때 지혜를 주시고 명철함을 주셔서 능력에 능력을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한 주간도 은혜 가운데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어떤 말씀을 들려주실까요? 모두 기다렸나요? 같이 권사님 불러보아요. 권사님 나와주세요.
한 주일 동안 평안하셨나요? 찬양하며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어린이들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말씀 속으로 쑥쑥 가보겠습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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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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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슝슝 말씀 속으로 달려가 볼까요? 슝슝 말씀 속으로 슈. 사랑의 마음을 가져요. 예수께서 무리를 명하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일곱 개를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나누어 주게 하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나누어 주더라. 마가복음 팔 장 육 절 말씀. 여기는 넓은 들이에요. 어? 한 명, 두 명, 세 명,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왔어요. 몸이 아픈 사람, 마음이 아픈 사람, 어? 다친 사람, 멀리서 온 사람도 있었어요. 예수님, 하나님 나라 말씀을 듣고 싶어요. 예수님, 아픈 사람을 고쳐주세요. 함께 있고 싶어요, 예수님. 예수님은 사랑의 눈으로 사람들을 바라보셨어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말씀을 듣자 사람들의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니 힘이 생겨. 예수님과 함께 있어. 정말 좋아. 일일, 이일, 삼 일이 지났어요.
사람들은 배가 많이 고팠어요. 꼬르륵 꼬르륵 소리가 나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보시며 말씀하셨어요. 배고픈 사람들을 보니 마음이 아프구나. 먹을 것을 주어야겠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제자들이 말했어요. 예수님, 여기는 넓은 들이에요. 여기에는 빵을 살 수가 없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에게 빵이 몇 개나 있느냐? 예수님, 여기 빵이 일곱 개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빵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나누어 주어라. 제자들은 또 말했어요. 예수님, 여기 생선 두 마리도 있어요. 예수님은 생선 두 마리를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나누어 주어라. 예수님의 말씀대로 제자들이 빵과 물고기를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오물오물 냠냠. 와, 배가 불러요. 예수님, 감사해요. 앉아있던 사람들이 배부르게 먹고도 음식이 많이 남았어요. 하하 호호. 사람들은 모두 행복했어요. 기뻐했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사랑하셨어요. 배고픈 사람들을 사랑의 마음으로 먹이셨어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사랑의 마음을 가져요. 나도 예수님처럼 사랑의 마음을 가져요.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예수님께서 배고픈 사람들을 먹이셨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사랑하셨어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사랑의 마음을 가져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배고픈 사람들을 먹이셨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사랑하셨어요. 예수님처럼 우리도 사랑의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언제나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주기도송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